농마트.
농사를 짓다 보면 토양 피에이치가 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처음엔 잘 자라던 작물이 어느 순간부터 힘을 못 쓰고 비료를 줘도 효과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의 원인 중 하나가 바로 토양 pH 변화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토양 피에이치가 변하는 이유와 이에 대한 해결 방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양의 피에이치는 작물 생육과 생산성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 요인에 의해 변동됩니다. 비료 사용과 작물 재배에 따른 변화와 강우와 관개에 따른 변화, 유기물과 미생물, 토양의 자연적 변화 등의 이유로 볼 수 있습니다. 비료 사용과 작물 재배에 따른 변화. 요소, 암모늄 황산염 같은 질소 비료가 분해되면서 수소이온을 방출해 토양이 산성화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작물이 칼슘과 마그네슘을 흡수하면서 토양 내 염기성 성분이 줄어들어 피에이치가 낮아집니다. 주로 밑거름으로 사용되는 퇴비나 석회를 사용하면 피에이치가 올라가면서 중성 또는 알칼리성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작물에 의한 pH 변화로는 콩과 식물은 공기 중 질소를 고정하는데 이 과정에서 뿌리가 수소이온을 방출해 토양을 산성화할 수 있습니다. 옥수수, 감자, 벼는 뿌리에서 유기산을 배출하면서 토양을 점진적으로 산성화시키는 경향이 있으며 강우량이 많은 지역에서 지속적으로 같은 작물을 심으면 칼슘과 마그네슘 등이 고갈되면서 산성화가 심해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토양 피에이치를 위해 윤작을 통해 토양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대로 알칼리화시키는 작물로는 사탕무, 아스파라거스 등이 칼슘과 마그네슘을 많이 흡수하면서 상대적으로 토양을 알칼리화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강우와 관개에 따른 변화. 산성비로 인해 대기 중 오염물질이 빗물에 녹아 떨어지면서 토양을 산성화시킵니다. 강우량이 많을수록 토양 속의 칼슘과 마그네슘이 씻겨 내려가면서 피에이치가 낮아지고 관개수에 포함된 염류 성분이 쌓이면서 피에이치가 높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유기물 분해와 미생물 활동. 토양 속 미생물이 암모니아를 질산으로 변환시키면서 수소이온을 발생시켜 산성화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퇴비, 녹비작물이 분해될 때 유기산이 생성되어 피에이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 토양의 자연적 변화. 토양이 자연적으로 노화가 되면 장기적으로 토양이 풍화되면서 양이온이 손실되어 점점 산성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토양 속 생물인 지렁이, 곤충 등이 토양을 섞으면서 pH 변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토양 pH가 변화되었을 때 어떤 해결 방안이 있을까요? 먼저 산성화된 토양에 대한 해결 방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토양이 산성화되면 작물의 영양소 흡수가 방해되고 알루미늄 같은 유해 물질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려면 석회제, 퇴비와 유기물, 적절한 비료와 배수를 개선하는 방안이 있습니다. 석회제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으로 산성 토양을 중화시켜 pH를 높여줍니다. 또한 가성소다 즉 수산화나트륨은 알칼리성 화학물질로 산성화된 토양을 알칼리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를 사용할 때는 토양 검사를 통해 적정량을 조절해야 하며 너무 많이 넣으면 급격한 변화로 오히려 작물 생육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퇴비나 볏짚, 녹비작물을 활용하면 토양 미생물이 활성화되면서 점진적으로 pH가 조절됩니다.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퇴비와 녹비작물, 토양 미생물로 인해 pH가 변화되는데 해결 방안으로 토양 미생물을 활성화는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미생물로 인해 pH가 변화되는 이유는 특정 미생물이 지나치게 많은 경우를 말합니다. 알칼리균이나 산성균 둘 중에 하나가 과도하게 많을 시 토양의 pH가 변화하기 쉽기 때문에 다양한 미생물이 공존하는 균형 유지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균형을 맞출 경우 토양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퇴비와 녹비작물 또한 과도한 사용으로 인해 pH가 변화될 수 있지만 적절량을 사용할 경우 토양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암모늄 계열 비료는 산성화를 촉진하므로 질산태 질소 비료로 대체하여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토양 pH가 알칼리화되어 올 때 해결 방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양이 알칼리화되면 인산, 철, 망간 등의 영양소가 고착되어 작물이 제대로 흡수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는 황을 사용하고 녹비작물을 활용하고 산성비료를 활용합니다. 황은 토양 내 미생물에 의한 황산으로 변환되면서 산도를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황산철도 비슷한 효과가 있으며 철 결핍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호밀, 크림손 클로버 같은 녹비 작물을 활용하여 토양 환경을 조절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알칼리화된 토양에 산성 비료인 질산암모늄과 황산암모늄을 사용하면 pH를 낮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사용은 작물의 뿌리 손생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토양 pH 변화에 대해 쉽게 생각하면 토양이 산성화 해결 방안으로는 알칼리화되는 이유이며, 반대로 알칼리화가 된 토양에 대한 해결 방안은 토양을 산성화시키는 방안입니다. 오늘은 토양 pH 변화와 그에 따른 해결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토양 pH 관리의 핵심을 정리해보면 토양 검사를 통해 현재 상태를 정확히 파악한 후 개선 방법을 선택하고 단기간에 pH를 급격하게 변화시키기보다는 점진적으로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유기물, 배수관리, 미생물과 올바른 비료 사용을 병행하면 토양의 건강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과 관련된 비료나 영양제, 농자재는 농마트티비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인터넷에 농마트티비를 검색하시거나 전화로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평일 오후 다섯 시까지 주문 시 당일 출고로 다음 날에 도착하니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농마트티비에서는 농가분들께서 더욱 좋은 품질과 저렴한 농자재를 사용하실 수 있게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의 제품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특히 휴믹산 플러스, 풀빅산 플러스, 해조 플러스 파우더, 인산가리, 구연산은 농마트티비에서 직수입하기 때문에 다른 농자재 판매처보다 더욱 좋은 품질과 저렴한 가격, 빠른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새로 직수입하게 된 휴믹산 플러스, 풀빅산 플러스, 해조 플러스 파우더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믹산 플러스는 광물질로 만들어져 안정성이 뛰어나고 검은색 과립 형태로 되어 있으며 점도 감소, 수분 손실, 붕괴 방지 및 백팔십 도씨에 도달할 수 있는 온도 저항을 가지고 있으며 주로 생물 자극 기능, 엽면 분사 등 또는 뿌리 증진, 강한 저항성, 자연 식물 생산 조절제를 함유하고 생산 증가 및 품질 향상 효과가 매우 뚜렷합니다. 또한 인비료가 토양에 고정되도록 접촉하여 천천히 활용될 수 있어 매우 강한 복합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풀빅산 플러스는 천연 휴믹산에서 추출된 짧은 탄소사슬 분자 구조로 토양 덩어리 구조, 질소 고정, 인해체 등의 효과를 개선하여 작물에 적용됩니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풀빅산은 보통 유기질 폐기물로 만들어져 갈색을 띠고 있지만 농마트티비의 풀빅산 플러스는 광물질로 만들어져 검은색을 지니고 있습니다. 광물질 풀빅산이 유기질 폐기물 풀빅산에 비해 성분 안정성이 안정적이고 일관적이며 미네랄 함량이 풍부하여 더 좋은 효과를 나타냅니다. 식물 성장 조절제, 다양한 미량 원소 및 바이러스 억제제와 같은 다양한 영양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 순수 천연 미네랄 활성 칼륨 원소 비료이며 농업 생산에서 널리 사용됩니다. 휴믹산이 플러스와 풀빅산 플러스 두 제품 모두 국제 유기자재와 유럽의 산화학물질관리제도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해조 플러스 파우더는 알긴산, 유기물, 칼륨, 아미노산이 함유되어 있으며 기타 성분으로 질소, 인산, 황, 당, 칼슘, 마그네슘, 철, 구리, 망간, 아연, 붕소, 코발트, 바륨, 베타인, 천연옥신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기타 성분과 아미노산의 함유입니다. 시중에서 판매 중인 해조 추출물 파우더와 달리 다양한 영양소 함유로 인해 작물 증진과 전생육기 영양소의 공급이 가능하며 수확량 증진, 뿌리 발근 촉진, pH 조정 효과, 냉해 강화, 천연 생장 호르몬 분비 등 작물에 도움을 주는 효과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아미노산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저온, 고온, 일조량 부족 등 불량 환경에서 우수한 농작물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농마트티비는 농자재 판매뿐만 아니라 농업과 관련된 정보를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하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업로드되는 영상을 편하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